안녕하세요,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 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 사십일 분입니다. 예, 풀무원 예, 오백만 원씩 샀습니다. 예. 음, 예, 만 팔천육백칠십일 원. 그리고 뭔가 종목을 바꿀 때는 그냥, 예, 수익 났을 때 그냥, 예, 바꾸자, 예, 이런 느낌. 예. 더블유게임즈는 매수했다가, 예, 역시 종목은 하나, 하나만 해야겠다 생각해서, 예, 세 종목 하려다가, 예, 관뒀고, 그 다음에 케어젠은 그냥 샀다 팔았고, 어, 카카오페이는 그 서클 인터넷 그룹인가 그게 오늘 어제 나스닥에서 팔 퍼센트 정도 떨어졌길래 아닌가 싶어서 그냥, 예, 정리했고요. 그래서 이제 눈에 띈 게 오늘, 예, 풀무원입니다. 풀무원. 예, 풀무원. 예, 월봉 차트에서, 예, 눌림목에서 반등이 나왔는데, 예, 앞에 이제, 예, 강한 장대봉, 예, 월봉에서 강한 장대봉, 예, 대충 이만 원 밑에서, 예, 두 번의 장대봉이 나왔다는 건 뭔가 좀 있다 했는데, 뉴스 보니까 오늘 뭐 냉동김밥, 예, 냉동김밥이 뭐 중국에서 작년에 팔월에 출시를 했는데 거의 일 년 만에 이백오십만 주 팔렸다고. 이걸로 가는데 그냥 뭐 운이 좋으면 그냥 뭐 여기까지 먹겠죠. 예. 어차피 장기 투자 안 되니까. 예. 하고 뭐 이십, 삼십 퍼센트 수익 나면, 예, 매도의 감점으로 접근하겠습니다. 어, 그러니까 뭐 삼양식품이 이제 미친 듯하게 이제 작전이 걸, 작전이 걸렸죠. 이건. 예. 대단한 작전이 걸렸죠. 예. 그러니까 그 아류, 예. 아류, 예. 아류로 뭐 없나 다들 살피는 거죠. 예. 그런 상황에서 이제 풀무원이 이제 눈에 띄었고, 이제 차트상 매수해 볼 만한 시점이고, 예. 예, 만 원은 손절매선이죠. 예, 만 원 손절매선. 어, 만 이, 음, 만 천 원 손절매선 잡고 가보겠습니다. 예, 만 천 원 손절매선 잡고 삼천 원. 아이씨, 손실이 너무 막, 막대하겠는데. 음, 만 원, 예, 만 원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으면 뭐 설마 여기가 최고점이겠어. 예, 이런 느낌으로 매수해 봤습니다. 예, 그래도 옛날보다 좋아진 게, 예, 한꺼번에 안 들어갔죠. 예, 아직 저에게는 예, 육백칠십만 원이 남아 있습니다. 현금. 예, 물타기 할 예정입니다. 예, 떨어지면. 예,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